안녕하세요. 소양강블루베리 농부입니다. 오늘은 2024년 3월 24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춘천의 날씨는 맑고 쾌청했으며 기온은 영상 20도 이상 올라가는 정말 따뜻한 봄날이었습니다. 이렇게 따뜻한 봄날이 이어지다가 갑자기 기온이 떨어지는 꽃샘추위가 발생하는 봄철에 우리 블루베리를 재배하는 농민들은 가장 큰 피해를 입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실질적으로 북부종이라 하더라도 겨울나기를 완벽하게 끝낸 상태에서 나무에 물이 오르고 꽃눈이 분화되면서 부풀어 오를 때 꽃샘추위에 의해서 동해 및 냉해를 입기도 하는데, 실제 과수 농가에 가장 큰 피해를 주는 것이 바로 꽃샘추위에 의한 꽃눈이 죽는 현상입니다. 실제 작년만 하더라도 우리 블루베리 이외에 일반 과수 농가에서도 4월 초순에 있었던 꽃샘추위로 많은 농가가 정상적인 수정이 되지 못해서 작년과 올해 과일값이 그 어느 해보다도 비싸게 거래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 과일값이 비싸다 하더라도 수확량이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과수를 재배하는 농가의 입장에서도 굉장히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또한 블루베리 역시 이제 꽃샘추위가 끝난 다음에 꽃눈을 조절해 줘야 하는데, 우리 춘천 같은 경우 작년에 4월 3일과 4월 8일에 영하로 떨어짐으로써 올해 역시 같은 계산을 두고 저 같은 경우 4월 둘째 주가 되면은 꽃눈을 조절할 예정입니다. 즉 꽃눈 조절도 꽃샘추위가 완전히 끝났다라고 판단된 다음에 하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블루베리를 재배하면서 꽃눈을 조절하는 방법은 제가 이미 올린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관련된 영상은 오른쪽 위에 링크로 연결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까지 제가 블루베리 삽수 나눔을 진행하였는데, 농장 이전을 이제 진행함으로써 더 이상 삽수 나눔은 진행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십시오. 제가 알고 있는 블루베리 재배와 관련된 모든 노하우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